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25년 4월 4일 증시 전략 올려드립니다. 자, 이 말부터 하고 싶어요. 오늘도 뭐 어떤 종목이 어떻다 이런 거 필요가 없는 날이에요. 자, 미국 증시 많이 빠졌어요. 다 많이 빠질 거 어제 아침부터 알았던 거 아닙니까? 24시간 전에 어제 증시 시작되기 전부터 오늘 밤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할 것은 다들 알았던 거야. 그렇죠? 모르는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미국 선물지수가 어제 4%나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 도깨비밸류가 왜 도깨비밸류 시황 전략을 매일매일 들어라, 구독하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다 하면서 계속 이야기해드린 거. 자, 오늘 대한민국 증시 어제 흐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게요. 어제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선방했잖아요. 어제 분위기 대비 엄청 선방한 거거든요. 그런데 어제 마감글에도 제가 올려드렸죠. 자, 그리고 채널방에서 다 힌트를 줬어요. 채널방은 잠시 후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급락을 이용한 매수를 원한다면 꼭 보세요. 자, 투자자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매일매일 매수하는 사람들은 한 명이라도 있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면 어제처럼, 어제는 초반에 매수했어야 좋았단 말이야. 단타 치는 사람들. 그렇죠? 오늘은 그 반대예요. 반대. 절대적으로, 야, 미국 증시 빨리 오늘도 개파락 크게 나오겠지? 예, 절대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잠시 후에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주식 투자하신다면 여기 구독은 필수입니다. 대한민국 어디 그 주식 유튜버들보다 신빙성 있는 오늘 하루하루 흐름, 이번 주, 다음 주, 일주일 단위 흐름, 이런 흐름 속 시원하게 답을 드리는 것은 대한민국에 몇 곳 없다. 저는 이렇게 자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 보기 전에 이야기 해드릴게요. 자, 이번 주 계속 관망이라고 했죠? 싸다고 사지 말자, 싸다고 사지 말자. 어제도 싸다고 사지 말자. 그러나 단타하는 분들은 힘들죠. 또 단타란 뭡니까? 오늘 사서 오늘 파는 거야. 그렇죠? 오늘 사서 오늘 파는 거. 자, 어제 증시 끝나니까 어제 우리 증시가 코스닥은 보합에 끝나고, 그렇죠? 그리고 코스피도 개파락이 컸다가 쫙 끌어당기고 장대 양봉으로 끝났어. 그러니까 어제 증권 마감 뉴스, 여기저기 뉴스에서 보니까 아, 대한민국은 빠질 만큼 빠져갖고 지금 대한민국 지수 PER을 보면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말들 하는데, 그래서 올라왔다 하는데, 그거 아니라고 제가 말해드렸잖아요. 그렇죠? 딱 한 가지 이유 든다면 뭐라 그랬습니까? 어제 옵션 만기일 때문에 외국인 애들이 거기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지켜주느냐고 올린 거라고 제가 말을 해드렸죠. 그건 미리감치 계속 이번 주 내내 말을 해드렸어. 그렇죠? 거기에서 딱 끝난 거고, 제가 미리감치 4, 5일 전에 이번 주 증시 바닥은 어디다. 그러니까 이번 주가 오늘이 아닙니다. 어제까지 늘 말하지만 옵션 만기가 주마다 옵션 만기가 있는데 목요일이 이번 주 마지막입니다. 그럼 오늘부터 다시 시작되는 이번 주란 말이야. 이번 주는 또 어떻게 되느냐. 오늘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어떻게 되느냐. 다음 주 목요일까지 쫙 맞추기는 힘들죠. 근데 오늘은 맞추기 쉽습니다. 자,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채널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채널방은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밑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소를 타고 들어오시면 무료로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이거 어제 보세요. 자, 어제는 장중에 9시 40분에 영상까지 올려드렸어요. 영상까지. 이 영상 딱 맞아 떨어졌단 말이야. 자, 개파락이 컸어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어제 9시 24분. 오늘이 옵션 만기일, 이번 주 만기 하단이 2460이라 했었죠. 외국인이 오늘 2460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끌어당긴 거예요. 미리 다 써드렸잖아. 2450 아래로 가면 외국인은 올리려 한다. 어제 올렸잖아. 어제 2440에 시작됐단 말이야. 쫙 올렸단 말이야. 그리고 2400, 여기 어제 영상 올려드린 게 딱 2460에서 올려. 자, 2460까지 왔습니다. 2460까지 와야 외국인 투자자들이 옵션에서 최적의 수익을 거둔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또 제가 월요일부터 화요일부터 계속 뭐라 그랬어요? 2490하고 2460 두 개로 나눠져 있다 그랬죠. 이번 주는. 그렇죠? 평균이 나오잖아. 평균. 평균이 나오는데 여태까지 1년 내내 제가 평균을 잡아서 어디다 딱 찍어드렸는데 이번 주만큼은 2460하고 2490 두 개로 나눠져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2460이라기보다도 90의 절반, 60의 절반. 그래서 2460과 2490 사이에서 끝날 확률이 아주 높다. 어제 그렇게 끝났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오늘 여기 와서 다 보세요. 어제 내용 정확히 맞아 떨어졌습니다. 자, 지나고 나서 얘기하는 건 누구도 얘기할 수 있어. 자, 장 마감되고 나서 아, 이렇게 끝났죠. 그래서. 근데 저는 끝나기 전부터 말을 해드리잖아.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럼 오늘 어떻게 되느냐? 어제 생각하고 오늘 대응하면 큰일 난다. 어제 생각하고 오늘 대응하면 큰일 난다. 이겁니다. 왜냐?
오늘 11시에 다들 아시죠? 그거는 없다고 생각하고 이야기할게요. 그 변수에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그러나 일단은 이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주식 투자하는 사람 입장, 정치 개념을 떠나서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각하 또는 기각되는 게 좋은 거거든. 그렇죠? 주식하는 입장, 나라에 더 혼란을 주면 안 되거든. 그렇죠? 자, 그런데 그걸 떠나서 이야기할게요. 오늘 헌재에서 선고하는 날이 아니다라고 놓고 봤을 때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어제 우리 증시가 선방을 했어. 쫙 빠져서. 쫙 빠져서 선방을 했어. 그래서 어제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여기 채널방에서도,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 보세요. 맨 마지막에. 자, 여기 보세요. 오늘 단타 들어간 거, 자, 여기 보세요. 다른 나라 대비 잘 버틴 것은 옵션 만기일 외국인이 바라는 곳이 마감 구간이라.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되나? 마감 이거 말고 여기 이거. 자, 지수는 초반 하락 대비 40포인트 올라왔지만 종목들 단타로 들어갔어도 큰 기대치 수익은 안 줬어요, 어제. 그렇죠? 제가 며칠 전에 먼저 알려드렸잖아. 자, 이번에는 지수가 갑자기 쫙 올라가는 날이 있어도 종목은 그렇게 쉽게 쫙 올라가진 않는다고. 그대로 된 거예요. 그리고 어제 저점에 단타 초반에 들어간 사람 그래도 밥값이라도 먹었어. 많이는 안 올라갔어. 근데 이거 보세요. 오늘 매도하라고. 매도하고 다음 전략을 가지는 게 낫다. 어제 저가 매수하고 오늘까지 들고 온 사람 어제 매수한 것보다 더 빠질 수 있어. 그렇죠? 그래서 어제 팔으라고 했던 거야. 그리고 팔아야 현금이 있어야 오늘 또 뭔가 할 거 아니야. 제가 가끔 이런 말이죠. 화살. 나한테 화살이 하나밖에 없어. 영화 활 있잖아요. 몽골군한테 활을 쐈어. 근데 그 화살을 빼러 다시 가잖아요. 왜? 화살이 없으니까, 총알이 없으니까. 단타는 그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미국 증시 보고 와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방금 7시에 시작된 미국 선물지수입니다. 지금 7시 18분이에요. 자, 이렇게 약보합에서 시작이 되고 있고, 자, 미국 증시 많이 빠졌어요. 그런데 많이 빠질 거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렇죠? 자, 3.8, 3.98, 4.8, 5.97 빠졌어. 뭐 종목들 볼 필요도 없지. 반도체 지수만 볼게요. 9%인가 빠진 것 같은데. 예, 9.88 빠졌네요. 자, 이렇게 빠졌습니다. 미국 증시는. 유럽 증시도 한 3% 빠졌고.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어제 우리 증시 이렇게 쭉 올라왔지. 그렇죠? 하락은 했지만 저점 대비 장대 양봉이 나왔어. 그렇죠? 자, 그런데 미국 증시가 오늘 밤, 그러니까 오늘 밤 말고 간밤 말하는 거예요. 미국 증시가 오늘 밤 나쁠 거 다 알고 있는데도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해드렸잖아. 이렇게 올린 이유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옵션 만기 이 정도에서 끝나야 2470에서 90 사이에서 끝나야 자기들이 가장 하락에 배팅한 것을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올릴 수밖에 없다고 누차 이야기해드렸어. 그렇게 끝난 거란 말이야. 그러면 옵션 만기 끝났어 이제. 오늘부터 다음 주 목요일까지 여유가 있어. 날짜가. 만기 전에는 팔아야 되니까. 만약에 어제가 화요일이었다. 어제 화요일이었으면 어제 우리 증시 이렇게 장대 양봉 안 나왔어요. 왜? 만기 이틀이나 남았기 때문에 이틀 동안 이 정도 올라왔을 때 팔면 돼. 그렇게 또 일을 지들이 만들거든. 그런데 어제 만기, 어제 무조건 팔아야 되거든. 만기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끌어당긴 거 외국인이 목적이 없어졌지. 목적. 이렇게 끌어올릴 목적이 없어졌지. 어제 마감 그림 이야기해드렸죠. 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옵션 포지션 하단 잡은 것이 어디냐면 2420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2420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자, 그런데 그러면은 오늘 2420까지 빠집니까? 그건 두고 봐야 알겠지. 여기까지 빠질 수 있고 여기까지 빠질 수 있고 두고 봐야 알겠지. 그렇죠? 어디까지 딱 빠지겠다 이거를 이야기해 드리는 게 아니고 오늘 하루만 있는 게 아니잖아. 오늘 요만큼 빠지면 또 내일 이만큼 빠질 수 있고 계속 빠질 수 있다는 얘기야. 중요한 건 다음 주 목요일까지 오늘 추가 물량이 어떻게 들어오느냐가 더 중요하고 어제까지 이뤄진 물량을 보면 2420 전후가 하단이란 얘기야. 그러면 오늘 같은 날 위로 가겠습니까? 아래로 갔습니까? 100% 아래잖아요, 오늘. 그렇잖아요. 그러면 어제 올라간 쭉 내려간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 마우스 잘 보세요. 오늘 만약에 갭하락이 2486에서 끝나 2460에 시작됐다 쳐. 오늘. 그럼 여기서 매수해야겠어요? 아니지. 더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금요일이고. 사람들 생깁니까? 투매가 나올 수도 있고. 오늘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 오늘 뭔가 매수하고 싶어도 어제는 장 초반에 매수하는 게 좋았지만 오늘은 절대 아니에요. 그 반대. 종가까지 봐야 된다는 얘기. 이해 가십니까? 만약에 갭하락이 생각보다 적었어. 그럼 올라오는 척하다가 질금질금 질금질금 계단식으로 계속 내려갈 수도 있어. 그거 조심해야 돼.
오늘 만약에 선고일이 11시에 선고일이 아니라면 계단식으로 질금질금 내려가는 흐름 거의 100%예요. 근데 선고일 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 얘기까지는 안 해드린 거예요. 어찌됐든 오늘 갭하락이 나온다고 해서 오늘 장 초반에 들어가서 단타 먹어야지, 이거 아니란 얘기야. 오늘 단타하면 안 돼요. 오늘은 단타도 안 돼요. 어제는 단타로 제가 성공해드리게 리딩을 해드렸지만 오늘은 단타 안 된다고. 그거 꼭 알고 가시 바랍니다. 그거 꼭 알고 가세요. 자, 그래서 도깨비밸류 시황 전략은 매일매일 들어야 되고 구독은 필수입니다. 구독은 필수. 그리고 1년 뒤에, 자, 하루아침에 뭐가 갑자기 나한테 행운이 오지 않아요. 제가 이번 주말 휴일에 뭔가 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겠지만, 나한테 큰 기회는 갑자기 떨어지지 않아. 갑자기 떨어지지 않는다고. 1년 뒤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여러분 제가 선물 거래하는 거 중간중간 보여드리죠. 중간중간 보여드리죠. 그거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으로 박리다매식으로 사람들 많이 끌어모아서 해드릴 거예요. 어제도 대강 말을 해드렸잖아. 여러분들은 무기가 하나밖에 없어. 무조건 위로 올라가야 수익 나는 무기. 주식 무조건 사서 위로 올라가야 되나. 외국인이나 기관 애들은 떨어져도 먹어. 저도 도깨비밸류도 떨어져도 먹잖아. 선물로. 하락에 배팅해서. 여러분들한테도 그거를 제가 제 20년 넘게 돈을 몇십억 잃어가면서 배운 거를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저렴한 가격으로 해드린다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보고 배우세요. 자, 선물 배우실 분들 채널방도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으니까 오늘 댓글란 보시면 그 링크 주소 있습니다. 거기서 보시면 대기자방에 들어와서 가만히 있으세요. 1년 동안 거기 대기자방에서 가만히 있으세요. 뭔가 느끼는 게 있지. 아니, 저는 20년 넘게 터득해온 이 선물 트레이딩 성공 전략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배워? 1년 동안 그 방에서 있으라고. 1년 동안 그 방에서. 분명히 기회가 온다고. 기회가 온다고. 그걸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하고요. 응원의 댓글도 매일매일 부탁해요. 그래야 알고리즘에 뻥뻥 올라갑니다. 댓글이 너무 없어서 알고리즘이 안 생겨. 자, 저는 물러갑니다. 장중에 여기 채널방에서 뵙겠습니다.